My name's Blurryface and I care what you think. My name's Blurryface and
내릴 곳을 정하고 웬만하면 이 한 칸 전에 이쯤에서 여기 가려면 이쯤에서 내리는 게 가장 빠르더라고요. 이쯤? <clears throat> 내릴 곳을 찾을 때 제일 중요한 게 무기지, 무기. 저기 저런 거. 근데 쟤가 먼저 갔잖아. 그러면은 튀어서 다른 곳으로. 이쪽은 제가 먼저 떨어질 것 같네요. 그럼 이제 이렇게 따라가서 이렇게 잡으면 돼. 초반에 집 털 때 이런 소파나 이런 것들 부숴주는 게 밖에 나가서 좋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은 여기서 이 소리 들리시죠? 딱 이 오른쪽에 이게 황금 상자인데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여시면은 좋은 게 많이 나와요. 이렇게. 자, 사운드 들렸죠? 이 아래에 있다는 소리. 뭐야, 뭐야, 뭐야. 헤드 쳤는데 왜 안 죽어? 자, 쉴드는 그냥 마시세요. 뚱뚱한 쉴드랑 마른 쉴드가 있는데 뚱뚱한 쉴드는 50 차고 마른 쉴드는 25씩 두 번. 이렇게 나무 캘 때 그냥 캐면은 피가 50씩 나는데 요걸로 하면 100씩 달아요. 잘 맞추세요. 아, 맞다. 이 작은 쉴드는 쉴드가 0에서 50부터 쓸 수밖에 없.
작은 쉴드는 0에서 50까지밖에 못 써요. 그러니까 지금 못 마신다는 거지. 0일 때만 쓸 수 있어요. 50까지. 벽! 맞아, 벽. 예, 지금 해도 되겠다. 벽에는 세 종류가 있는데, 네 종류가 있는데, 이렇게 그냥 지을 수 있는 벽, 그 다음 바닥벽, 계단벽, 이렇게 지붕형 벽인데 이 벽은 잘 안 씁니다. 이렇게 세 개를 많이 쓰는데 처음에는 F1, F2, F3로 돼 있을 거예요. 이렇게 차례대로 F1, F2, F3, F4. 이거 바꾸세요. 이거 무조건 바꾸세요. 자기한테 맞는 걸로. 저는 일단 Q가 벽이고, 마우스 왼쪽에 다음 이전 버튼이 위에가 계단, 아래가 바닥. 맞다, 편집. 편집이 중요합니다, 이 게임에서. 편집이 뭐냐면은 대충 평지에다 해야겠다. 편집편. 딱 이렇게 보시면 G키에 편집이 뜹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칸이 나와요, 도화지가. 그럼 이제 이렇게 두 칸, 위아래로 두 칸. 바닥에 붙어 있어야 돼요. 위아래로 두 칸은 이렇게 하고 G를 다시 누르시면 문이 열려요. 문이 만들어져요. 그 다음 다시 초기화 시키려면은 이렇게 우클릭을 누르면 다시 도화지가, 그 다음 G키 이러면은 다시 바뀌어요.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이렇게 위에 세 칸 하면은 반으로 가려집니다. 그 다음 한 칸 더 하면은 조금 낮게. 대충 쓰는 게 이렇게 위아래 이렇게 모퉁이 3개 이러면은 이렇게 빠져나가기가 쉬워요. 그냥 다른 것들은 이렇게 스캔하면은 이렇게 해도 되긴 하는데, 만약에 이렇게 이런 상황이에요. 이렇게 상대방이 오고 있다. 그러면 반대편으로 이렇게 해서 나가면은 되네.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세 칸에서 이렇게 하거나 취향입니다. 근데 저는 점프를 안 하려고 이렇게 아래 세 칸 해서 바로 걸어 나갑니다.
그 다음에 계단 편집은, 아, 나 또 있다. 그 다음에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fuck you 모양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다 열리게 됩니다. 취향껏 쓰시는 거니까. 다른 사람이 지은 건 편집 못해요, 상대방 벽은. 그 다음 계단 편집은 잘 안 쓰긴 하는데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제가 아래로 내려가야 돼요. 너무 높이 지어서. 그러면은 계단을 이렇게 편집하고 다시 이렇게 편집하고 이럴 때 씁니다. 그 다음 또 나는 이렇게 있기 싫고 이 계단이 이 방향이 아니라 이 방향으로 되고 싶다 하면은 이거를 가운데를 이렇게 하면 바뀝니다. 아주 좋은 꿀팁이죠. 그 다음에 이런 네모난 지에서 그냥 바로 아래로 내려가고 싶다, 이렇게 돼 있는데 아래로 내려가고 싶다 하면은 이거를 이렇게 편집하셔도 구멍이 하나 생기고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해도 생깁니다. 편집 끝! 보면 또 이제 사람을 만나야 되니까 이렇게 앞에 사람이 있다 하면은 너무 그냥 쏘지 마시고 이렇게 계단을 하나 지어주신 다음에 벽을 하나 치고 이렇게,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조금이라도 상대방이 날 봤을 때 내가 안 맞게 하기 위한, 이렇게 맞으면은 바로 벽을 지어. 어떻게든. 그래야 덜 맞으니까. 좀 이상한 분을 한번 만났죠. 댄스 타임! 어디서 총 쏘는지를 모른다고? 일단 그러면 벽을 이렇게 맞았다 싶으면은 본인을 둘러, 본인을. 아니다, 이걸 말해줘야겠다. 맞았는데 어딘지, 상대방이 어디 있는지 모르면은 바로 그냥 이렇게 앞에 벽, 일자벽을 본인한테 두르세요. 이렇게 바닥 보고 다다다닥 하고 이러면, 그러면 일단은 시간이 좀 나. 그럼 이제 계단 한 칸 짓고 그래도 안 보인다 하면은 아래로 위로 한 칸 더 올리세요. 바닥 짚고 이렇게. 그러면 그 다음에 싸움을 생각해야지. 일단 안 맞는 게 중요해, 포트나이트는. 또 무기는 색깔마다 총알 속도랑 이렇게 발사 속도, 탄창 용량, 탄창, 재장전 시간, 피해 다 달라요. 이렇게 보고 누르면은 별이 나와요. 별이 높을수록 좋은 거예요. 그냥 이렇게 올라갈 때나 계단 짓는 거고, 이거는 곡괭이 들고 뛰나 무기 들고 뛰나 이동 속도가 똑같습니다. 그냥 무기 들고 뛰세요. 아까 노래 나오는 거? 그거는 중급편이야, 중급편. 초급편에서는 쓰지 않는다고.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이렇게 벽을 이렇게 네모나게 지을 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 이렇게 지어지고 이렇게 지어지고 이럴 땐 그냥 마우스를 바닥에 놓으세요. 바닥에. 자기 앞에, 자기 발 앞에 이렇게 놓으시고 꾹 누르세요. 돌리면서 꾹 누르세요, 마우스를. 그럼 이렇게 지어져요. 방금 총소리 들렸잖아. 저기 있는 건데 이렇게 지었으니까 난 이제 안 맞지. 자, 이거 또 후반 왔을 때는 그냥 본인 집을 이렇게 네모나게 3층 올려서 안전하게, 안전지대 안에서 그런 방법이 있고, 근데 저는 그게 재미가 없어가지고 그렇게 하면은 지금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지도 오른쪽 아래에 저 해골 표시가 내가 잡은 사람 명수고 왼쪽에 있는 게 남은 사람, 본인 포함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나 포함 4명이니까 3명 남은 거죠. 저기 여기 사람 있고, 공격할 때는 항상 위에 자리를 잡는 게 제일 좋습니다. 상대방보다 내가 좀 더 위에 있는 게. 그럼 이렇게 손쉽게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항상 벽을 지을 때 자연스럽게 저기 앞에 적 있잖아요. 공격할 때 이런 식으로 벽을 가면서 뒤에도 있거든요. 그러면 일단 이렇게 네모나게 감싸.
그러면 쟤도 감싸잖아. 근데 뒤에 있는 애부터 잡는 게 여기 있죠? 잡고 이제 또 뚫으러 갈 때는 방법이 있죠? 이거 쓰는 것도 있고 그냥 계단을 올라가는 게 있는데 <clears throat> 이번 턴에는 이걸 써볼게요. 새로 나온 것도 하기니까. 30발밖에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지워주면서 시간 버티세요. 장전할 때까지. 그럼 이제 이렇게 상대방보다 높은 자리에 그냥 높은 자리에 있으면은 잡기가 쉬우니까 높은 자리 딱 싸울 때 아시겠죠?